논평 두 개 발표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논평입니다. 국민 위한 개각인가, 총선 위한 개각인가? 문재인 정권의 중폭 개각을 오늘 언론이 예고했습니다. 입각이 거론된 인사들의 면면을 살펴보면 국민을 위한 개각인지 총선을 위한 개각인지 한심할 따름입니다. 그 나물의 그 밥인 회전문 인사이자 코드 인사입니다. 쓰고 또 쓰는 인물을 문재인 정권은 좋아할지 모르지만 국민들은 보기가 싫습니다. 새술은 새 부대란 말을 문재인 정권만 모르는 모양입니다. 특히 법무장관에 거론되는 조국 전 수석은 인사 파탄, 외교 파탄, 안보 파탄, 경제 파탄, 국론 파탄, 사법 질서 파탄에 이르기까지 파탄난 국정에는 예외 없이 등장하는 기피 인물 1호입니다. 조국 감독과 윤석열이 주연으로 나오는 총선 드라마가 조석으로 TV에 등장하여 칼잡이의 피바람을 불러일으키는 장면을 수없이 보게 될 것 같습니다. 조국 전 수석이 사라져야 나라가 안정되고 국민이 편안합니다. 다음 두 번째 논평입니다. 사필 규정의 결과이다. 태극기 애국단체를 가장하여 윤소하 의원실에 협박 소포를 보낸 대진영 한국대학생진보연합 간부가 청구한 구속 적부심이 법원에서 기각되었습니다. 사필 규정의 당연한 결과입니다. 아무리 문재인 정권과 유유상종하는 좌파 진보 단체의 간부라 하더라도 그토록 비열하고 끔찍한 범죄를 저질러 놓고 구속 적부심을 청구한 것을 보면 그들이 믿는 것이 정말로 대단한 모양입니다. 범인 유 씨가 식사를 거부하고 물과 죽염, 위산작용 억제를 하는 마그밀 등으로 버티면서 누구를 향해 떼를 쓰고 묵비권을 행사하고 있는지 모르지만 우리 국민과 태극기 애국 동지들과 우리 공화당이 두 눈 부릅뜨고 지켜보고 있습니다. 더 이상 좌파 진보단체들이 거리를 활보하며 태극기 애국단체에게 죄를 뒤집어 씌우는 천인공노할 짓을 할 수 없도록 법원에 준엄한 심판이 내려질 것을 희망합니다. 2019년 8월 8일 우리공화당 대변인 진순정이었습니다.